주실 말씀은 전도서 칠 장 팔 절부터입니다. 전도서 칠 장 팔 절부터입니다. 구약 구백오십사 쪽입니다. 전도서 칠 장 팔 절부터 십팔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극한 마음으로 너를 바라지 말라. 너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지혜는 잎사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곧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내 허무한 날을 사는 동안 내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았더니 자기의 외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하게 하겠느냐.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우매한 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귀한 전에 죽으려고 하느냐.
너는 이곳도 잡으며 저것에서도 내 손을 놓지 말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임이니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은 어, 전도서인데요. 어, 지난주까지 해서 이제 로마서 강해가 끝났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어, 밥으로 말하면 외식 같은 느낌, 느낌입니다. 특별식. 순서가 없이 제가 개인적으로 감동받은 것, 묵상하다 감동받은 것을 다시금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전도서는 지혜의 말씀이다 이렇게 하고요. 아, 전도서 칠 장은 오늘 칠 장 보는 말씀인데요. 이거 표제라고 그렇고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지혜자와 우매자. 좋은 성경에는 그 제목이 붙어 있어요.
전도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와닿는 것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좀 그 깊게 원어나 아니면 주석들을 살펴보면서 내가 그냥 읽었을 때, 다독했을 때 원은 그거하고 혹시 같은지 다른지도 확인해보고 또 그 다음에 내가 받은 은혜를 나누고자 이 말씀을 선택을 했습니다. 묵상하는 가운데 어, 지혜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있다. 결론은 그렇게 가는데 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첫 번째, 참는 마음입니다. 팔 절 말씀을 보실까요? 아, 우선요, 먼저 이제 전도서를 해석하는 열쇠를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전도서는 아, 인생은 허무하다. 하나님만 참되시다. 주로 그 내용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한 절씩 해석하면 안 되고 이제 모든 성경이 그런데 부분적으로 해석하지 말고 전체적으로 무슨 뜻인가 문맥을 따라서 해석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다시요. 팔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그러면 뭐 일이 끝나는 것이 좋죠. 뭐 당연한 말을 왜 하느냐. 본문의 전체적인 걸 보면 이 일이 이제 인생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인생의 날이 시작하는 날이 있고 어, 끝나가는 날이 있어요. 그러니까 천충보다는 언제가 죽음의 일이 이르는 날이 더 낫다고 전도서는 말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 인생의 끝좀 가야지 뭐가 많으니까, 지혜가 많으니까, 깨달음이 많으니까. 안 깨달고 막 살다 보면 힘들지 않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자, 말씀을 계속 볼까요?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참는 마음과 반대말은 참지 않는 마음, 이렇게 되는데 전도서는 그러지 않고 교만한 마음이라고 합니다. 참는 것이 좋은 거는 참으면 어떻게 되든가 일이 그래도 잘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신에 이제 교만한 사람은 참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내가 뭔가를 드러내야지 옳은 것 같거든. 그래서 참지 않고 합니다. 그럼 어떤 사람이 이렇게 반문할 수도 있어요. 아니, 그러면 억울해도 참으라고요? 어, 참는 것이 다 유익한가요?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일단은 참는 것이 무엇이 좋은가? 구 절 말씀을 보실까요? 구 절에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급한 마음으로 화를 내는 것, 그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를 내는 건 누구다? 우매자다. 미련한 자다 하는 겁니다.
대한민국에 지금 주변에 많은 사람들 보면 화내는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많은가 몰라. 그렇게 대한민국은 많이 병들었구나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위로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십 절 말씀 보실까요? 어떤 사람 또 그렇게 말합니다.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아, 옛날에 좋았는데 이렇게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옛날 얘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죠. 뭐 젊었을 때, 왕년에 잘 나갈 때 뭐 이런 얘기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묻는 자는 지혜가 아니니라. 지혜가 없는 사람은 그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참는 마음에 대해서 한 번 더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에 완성되는 날이 더 좋다고 하는 거. 완성되는 그날을 놓고 참는 거죠. 결국에 뭐냐면 젊을 때보다 완성되는 나이 많이 먹었을 때가 더 좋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그 인생이 완성되는 날이 무슨 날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가는 날이기 때문에 그럼 그 하나님을 아는 날이 더 좋지 않겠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또 교만한 자는 안 참아요. 교만한 자는 안 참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화를 내지 않고 문제를 해결합니다. 자, 이 문제에 대해서 최근에 집사람이 화를 내지 않고, 아, 그동안 많이 참았어요. 많이 참다가 화를 내야 될 시점에 참지 않고 말을 하는데 대신에 화를 내지 않고 직장 상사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야기를 했어요. 이야기를 하고 나니까 속이 후련해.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이 대하는 것이 옛날하고 달라졌어. 인격적으로 더 존중해 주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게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 부드럽게 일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거는 일 처리하는 방식이고, 어쨌든 뭐가 좋다? 참는 게 좋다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은 그래요. 일이 안 풀리면, 지금 일이 안 풀리면 뭔 얘기를 해요? 옛날에 잘 나갔을 때, 잘 풀렸을 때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도 좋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더 중요한 날은 지금과 미래입니다. 종합적으로 말하면 우리가 지금 참을 수 있는 이유가 뭔가요? 더 나은 미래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성도에게는 미래, 미래를 따져보다 보면 가장 최종적인 미래는 어디예요? 종말 끝에 가면 뭐냐는 얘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이죠. 결국엔 천국의 삶을 소망을 한다면 지금 우리는 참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주님 만날 그날을 기대하니까 지금 뭐 어려운 거 참는 거 힘들지 않아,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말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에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우리가 인내하고 참을 수 있는 것은 뭐냐면 그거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준다는 거예요. 그 약속하신 복은 구원을 비롯해서 이 세상에 있는 것 플러스 하나님 나라에 있는 모든 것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합당하게 찾는 것은 지혜로운 삶임을 생각을 해봅니다. 아멘. 자, 두 번째로 지혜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십일 절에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있도다. 여기서 유산은 이제 부모님께 물려받는 그런 거죠. 부모님 물려줄 때 많이 물려줘요, 생각보다. 그래서 그 값진 것을 가지고 있으면 든든하다는 거예요. 근데 지혜는 그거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어, 그 지혜는 또 누구에게, 햇빛을 보는 자는 뭐냐면 어, 살아있는 사람이에요. 죽은 사람은 햇빛 못 봐. 살아가는 때에 이 지혜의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십이 절 말씀을 계속 봅니다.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니, 지혜가 있으면 든든하다. 돈이 있으면 든든해요. 어떤 사람은 이 돈이 세상에서 가장 든든하다고 하는 사람. 제 입장으로 봤을 때는 주변에 우리 큰 고모, 큰 고모의 가정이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것이 가장 든든한 거예요. 그 외에는 별로 든든한 게 없어. 그런데 그 든든한 돈보다 더 든든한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지혜라는 겁니다. 말씀을 계속 읽습니다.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라. 지혜 속에는 뭐가 있다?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돈을 쫓아가면 결국에 뭐예요? 죽어요. 근데 지혜를 쫓아가면 산다는 겁니다. 생명의 역사 쪽으로 간다는 거죠. 십삼 절 말씀을 계속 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굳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굳게 하겠느냐. 하나님의 지혜까지 가야지 그게 온전한 지혜라는 겁니다. 지혜는 하나님 안에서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만약에 길을 반드시 못 가게 하고 꼬불려 놨어. 하나님 굽혀놨다니까. 근데 인간이 마음대로 펼 수 있다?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필적할 사람은 결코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지혜의 방편을 하나의 예를 들었는데요. 십사 절 말씀을 볼까요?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형통하는 날은 잘 나가는 일, 잘 나가는 날은 기뻐하겠죠, 당연히. 근데 곤고한 날은 일이 안 되는 날입니다. 근데 그 날이 돼도 뭐가 유익이다? 되돌아본다는 거예요. 왜 잘못됐지? 무엇 때문이지? 이렇게 돌아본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말씀 계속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인간에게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 둘을 다 주셨습니다. 하나만 준 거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다 줬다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왜 이걸 다 줬냐? 인생 모르겠어. 그것을 인간의 입에서 스스로 이렇게 내게 하기 위한 겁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의 한계를 알게 하는 겁니다. 인간이 너무 똑똑해가지고 너무 형통해서 미래까지 알도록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인간의 미래를 스스로 조정할 수 있다. 유토피아를 누리고 희망찬 말을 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두 가지 날을 같이 주셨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는 거죠. 인간에게는 두 날이 같이 있습니다. 역사를 보더라도 누구를 보더라도 그 사람에게 처음부터 끝까지 형통한 날 없습니다. 반드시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이 같이 있다는 겁니다. 그건 왜 그러냐? 인간이 뭔가를 모른다는 한계를 하나님과 인간의 갭이라고 그러죠. 차이. 극과 극처럼 극명한 그 차이가 있음을 알게 하시기 위한 방편이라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지혜라는 겁니다. 그 지혜를 우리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지혜에 대해서 한 번 더 봅니다. 지혜는 유산처럼 좋다는 거죠. 살아가는데 꼭 필요합니다. 지혜는 돈처럼 든든합니다. 그러나 돈보다 더 좋은 거는 생명을 살리기 때문에 지혜가 더 좋다 그랬어요. 지혜의 출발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을 함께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한계, 인간의 불편함을 생각해보라 하는 얘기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뭐 책도 그런 어떤 사람이 축복을 해주면서 꽃길만 걸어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는 살아보면서 꽃길만 걷지 않았는데 어떤 사람이 꽃길만 말하면 어떻게 보면 이건 허망한 이야기죠. 꽃길만 걸을 수 없습니다. 인생에는 꽃길도 있고 가시길도 있고, 왜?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으니까. 그래서 이 두 개의 길이 있다는 것만 인식해도 마음에 평강이 있어. 왜 평강이 있냐면요, 하, 지금 안 좋은 날이니까 내일은 좋은 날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마음 변할 텐데, 내가 안 좋은 날이야. 근데 주변에 누구를 보니까 저기는 좋은 날인데 나는 안 좋은 날인데 나는 맨날 안 좋은 날이니까, 그러다 보면 우울해지고 슬퍼진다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누구에게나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이 있다. 내게도 형통한 날이 있고 견고한 날이 있다. 이것만 인식해도 굉장히 평강이 있을 거로 생각을 합니다. 정말 지혜 있는 자들은 나 자신의 한계를 알고 난 지혜가 없어. 하나님하고 비추어 보면 난 지혜가 없어. 나는 여전히 미련해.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이 진짜 지혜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결국엔 인간 역사 안에서의 그들만의 키재기하는 지혜로 끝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지혜까지 접근을 해야지 온전한 지혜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 절에 말씀합니다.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면 이 세상의 지혜는 다 미련한 것이라는 겁니다. 성경 말씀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우리는 그렇게 되는 줄로 알고 하나님의 지혜 비교해서 내가 항상 미련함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의 한계를 인정하고 사는 사람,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세 번째, 지혜자는 오늘 제목하고 똑같은데요. 살펴보고자 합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실까요? 십오 절입니다. 내 허무한 날을 사는 동안. 여기서 이제 일 인칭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전도서, 전도서의 저자는 자제, 자신의 인생을 뭐라고 말하냐면 허무한 날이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전도서 저자는 누구냐면요, 솔로몬 왕입니다. 솔로몬 왕. 솔로몬 왕은 이스라엘 왕 중에서 가장 부요하고 막강했던 왕. 그리고 그 두 가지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솔로몬의 지혜는 세계 중에 으뜸이다 이렇게 인정합니다. 지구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지혜 있는 사람 뽑아라 그러면 누구나 솔로몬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 사람이에요. 그 법관들이 항상 이야기하는 것이 솔로몬의 지혜가 어땠는가, 그걸 의논할 정도로 지혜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다 인정하는 사실입니다. 근데 그 다 인정한 그 모든 것을 가졌을 것 같은 그 솔로몬이 하는 말이 뭐냐면 내 인생은 허무해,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가 끝까지 도착도 못했는데 그 도착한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 도착해본 사람이 허무하더라 이렇게 말하니까 참고를 해야 됩니다. 말씀을 볼까요? 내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았더니 하, 엄청난 단어를 써요. 모든 일을 봤다는 거예요. 모든 일을. 모든 일. 모든 일을 살펴보았더니 자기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성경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약속했냐면 의롭게 살면 오래 살고 악하면 빨리 죽는다 이렇게 말했는데 솔로몬이 봤을 때는 반대도 있더라는 얘기예요. 반대도 있더라. 솔로몬이 다 봤다는 겁니다. 성경 말씀 다 알아요. 웬만한 역, 웬만한 역사는 지구, 그 당시 지구에 있었던 모든 역사는 다 안다는 겁니다. 모든 깨달음 다 있다는 거예요. 그가 봤을 때 뭔가가 안 맞는 것이 있더라는 얘기예요. 뭔가가 안 맞는 것들이 있더라. 자, 그래서 솔로몬이 권면을 하는 말이 뭐냐면 십육 절입니다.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하게 하겠느냐. 지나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나치게. 강조점이 뭐냐면 지나치게 지혜롭고 지나치게 의인 되지 말라. 지나치게 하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묵상한 키포인트가 그거예요. 지나치게 하는 것이 참 문제였구나. 제가 아, 지나치게 빡빡했다는 거예요. 어? 딱딱 지키면 결과가 좋을 줄 알았어요. 근데 딱딱 지켜도 결과가 안 좋더라는 얘기예요. 어. 그래서 아, 내 후손은 또 내 주변의 사람은 지나치게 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깨달음이 언제 있었으면, 아, 이십 대에 있었으면 인생을 빡빡하게 안 살았을 텐데, 부드럽게 속병 앓지 않고, 어? 편안하게 살았을 텐데, 아, 그걸 못 깨달았으니 얼마나 안타깝냐고요. 근데 이렇게 빡빡하게 살면 어쩐다고요? 솔로몬이 말합니다. 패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빡빡하게 살면. 성경을 보니까 의롭게 살거나 지혜자로 살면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고 했는데 그렇게 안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보니까. 근데 솔로몬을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왜 그래요? 인간의 지혜로 답이니까 우리는 그 아래의 범주에 해당되니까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권면의 말씀 계속합니다. 십칠 절 말씀 볼까요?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우매한 자도 되지 말라. 이건 또 반대편이죠. 반대편. 이것도 강조하는 단어가 뭐예요? 지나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 지나치게 하는 사람 뭡니까? 지나치게 악인. 그러면 그 맨날 그 감옥 왔다 갔다 하고 뭐 이런 사람들이죠. 또 지나치게 좀 우매한 거 밀어내가지고 맨날 당하고 막 이렇게.
지식이 없고 지혜가 없는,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나치게 그쪽으로 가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게 살면 어쩐다고요? 기한 전에 죽는다는 얘기예요. 생명의 연수가 딱 정해져 있는데 그 전에 죽는다. 빨리 죽는다는 거죠. 솔로몬이 이 두 가지를 묶어서 권면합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실까요? 너는 이것도 잡으며 저것에서도 네 손을 놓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좋은 것도 잡고 성경에서 말하지 않았던 악한 길이나 우매한 자의 길, 이거 가지 말라는, 이것도 붙잡고 다 붙잡으라는 거예요. 말씀을 계속 읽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임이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면, 그 말하냐면 하나님을 무섭게도 생각하고 동시에 사랑하는 존재로 생각한다면 나의 모습을 알고 내가 지나치게 했던 그 모든 것에서 벗어난다. 자유롭게 생활하라. 그런 얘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극단에 치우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누구하고도 대화를 할 때 이것이 백 퍼센트 옳아라고 강력하게 주장하지 않는다. 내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있어요. 내 목에 칼이 들어도 옳은 건 옳은 거야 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극단으로 치닫지 않는다는 이 솔로몬의 지혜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게 인간이 살아가는 방편에서 하나님을 믿고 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방편이 좋은 방편이 아닙니다. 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정말 목숨을 내놓고 순교한 사람들은 뭔가요? 이렇게. 그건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주셔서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죽는 겁니다. 자기가 옳아서 죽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구원 방식이 옳기 때문에 죽는 겁니다. 자기 고집 때문에 죽는 거 아닙니다. 자, 지혜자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지혜자는 모든 역사를 통틀어서 지혜가 많다고 하는 그 솔로몬이 말했을 때 인생의 삶을 뭐라고 말한다? 허무하다, 별거 아니다 하는 거예요. 별거 아니다 하는 얘기예요. 의로운 자도 망하고 악한 자가 잘 되는 이상한 세상이라는 거예요. 인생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 해답을 하나님께 찾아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나치게 악인 되지 말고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아요. 그렇게 되면 스스로 그것이 올무가 돼서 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빡빡하게 많이 살았다고 그랬죠. 또 반대편에 있어서 지나치게 악인도 되지 말고 우매자도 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빨리 죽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적이 많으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렇게 양극에 극단에 치우치지 않고 자유로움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나의 부족을 인정하면서 더불어 살아가고 어울려 살아가는 것이 지혜다 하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인간의 한계성을 아는 지혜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잠언 구 장 십 절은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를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가장 지혜자가 되는 길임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땅의 삶은요, 참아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당함 때문에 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종말을 생각하며 참아야 한다는 겁니다. 또 인생은 부당한 일이 많은 것이 원래 인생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거예요. 부당한 일이 없는 나라, 없는 세상 만들 수 없다는 겁니다. 다른 표현으로 이야기하면 좀 덜 불편하고 덜 부당한 정도, 이 정도가 우리가 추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삶을 살 때 지나치게 극단에 치우치는 삶, 지나치게 하는 뭔가를 이루고자 하는 그런 삶을 살지 말라고 합니다. 왜 그 기준이 되었느냐? 하나님은 극단에 있지만 우리는 거기까지 절대적으로 이루지 못한 우리의 한계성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런 빡빡한 지나친 인생에서 자유로워야 한다고 말합니다. 나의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지혜를 소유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도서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알게 하시고 지혜자가 되는 방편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해석하는 지혜자가 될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은 이해가 안 되고 부당한 일이 많이 있는 것이 인생임을 알고 또 그 가운데 지나치지 않는, 지나치게 빡빡하게 그런 삶을 살지 않는 것이 지혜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또 부당한 세상에서 우리가 참는 것은 종말의 때 하나님께서 주실 상급을 기대하며 사는 아름다운 모습이 되게 도와주시고, 또한 무엇보다도 지혜를 주신 하나님 안에서 내가 얼마나 미련하고 부족한 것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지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혜의 말씀을 주셨사오니 우리가 잘 받고 지혜로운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찬송 사백십이 장 하시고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드립니다.